아빠랑 콧바람 쐬고 올래? 갈 거야. 라떼. 어디 봐, 일로 봐, 여기 봐야지.
그럼 뭐 우유 펴줄까? 아빠랑 나갈 거야?
라떼 아빠랑. 라떼? 라떼 여기 봐봐. 또 <clears throat> 라떼. 라떼? 라떼 일로 와봐.
아빠랑 나갈 거야?
라떼 아빠랑 나갈까? 아빠랑 콧바람 쐬러 갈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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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안 돼, 나오면 안 돼, 너 나오면 안 돼.
문이 1층.
너 들어가. 들어가.
1층입니다.
라떼, 좀만 들어가 봐. 너 안 돼. 들어가야 돼. <laughs> 됐다. 점프 뛰니까 좀 들어가지네. 밖에 춥겠다. 들어가. 콧바람 산책하러 갈까요? 콧바람 산책. 우리 라떼 콧바람 산책. 잘 안 보여? 카메라 때문에 잘 안 보여? 응? 눈이 다 녹았네, 라떼야. 엄청 춥다. 라떼야, 너무 너무 추운데? 여기 안 춥지? 아빠가 아주 그냥 꽁꽁 싸매고 있어가지고 안 춥지?
뭐가 이렇게 신기해? 라떼야. 응? 라떼 안 춥지? 응. 무서웠어? 아, 그 라떼 배가 아주 뜨끈뜨끈하네. 응? 오, 추워. 점점, 점점 춥다, 라떼야. 어때? 콧바람 산책하니까 어때, 라떼? 좋아? 응? 콧바람 산책. 어, 손 시려워, 손 시려워, 라떼. 너무 손 시려워. 응? <laughs> 아, 미용실 아저씨 아직도 있네. 와, 지금도 일하신다. 라떼 아빠 손 안 시렵게 꼭 잡아줘. 어, 여기 위험하다. 미끄럽다. 조심, 조심. 뜨. 장비를 사던가 해야지. 맨손으로 휴대폰 잡고 있기 너무 힘든데? 아, 춥다. 오늘 불금이라 사람들이 많은가 본데? 어때? 불금이라 사람들이 많은가 봐. 식당에 사람들이 많네. 늦은 시간인데도. 아, 아빠가 소화가 안 돼서 소화 좀 시켜야 돼.
그래서 이제 거기서 대체하는 게 그다음에 이제
와, 저기 석화찜 맛있겠다. 대방어 석화 맛있겠다.
여기 뭐 들어온다. 아닌가? 아니네. 여기가 먹자골목이라서, 물론 먹자골목 저 안, 어이구 깜짝이야. 앉아. 라떼 앉아. 깜짝 놀랐잖아, 라떼야. 놀랐잖아. 아, 기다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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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어, 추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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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사장님 저기 있네. 사장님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라떼야.
라떼야.
<laughs> 며칠 전에 봤었는데, 예, 코 산책하는 거.
<laughs> 영상 찍고 있어요. 아, 봤어요? <laughs> 추워서, <laughs> 밖에는 못 나가고 코산책만 하고 있어요.
유튜브에 올라온 거. <laughs> 어우, 그쵸. 아유, 좀 추워서. 라떼야. <laughs> 예.
<laughs> 어이구, 라떼.
며칠 전에는 그 엄마랑 산책하던데.
네. 네, 맞아요.
그때도 코 산책만 하던데.
<laughs> 아, 요즘에 추워서 막 못 시키겠어요.
<laughs> 추워가지고. 그쵸.
네.
아이고.
오늘 여기 불당 조개구이 횟집 사장님.
춥지. <laughs> 아, 찍고 계시구나.
<laughs> 아, 네.
<laughs> 라떼, 아이고.
라떼. <laughs>
추워서 어떡하냐, 이제. 응? 산책도 제대로 못하고.
산책도 못하고 이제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염화칼슘 이거 뿌리면은. 그쵸.
네.
지금 안 그래도 어제랑 눈 와서 주차장에 다 염화칼슘 뿌려져 있잖아요, 지금.
네. 맞아요. 그래서 아, 신발 신겨야 되는데 아직 신발이 없어요.
아, 저희는 신발 신고 애들이 안 움직여가지고.
얘도 아마 고장 날 것 같은데. <laughs> 고장 날 것 같은데, 라떼.
<laughs> 그죠.
그지? 응?
아, 라떼야, 이거 귀가 차갑네.
아이고.
귀가 차가워. 춥나 보다.
야, 근데 귀 만져도 가만히 있네, 우리 라떼.
그러니까. <laughs> 네.
아예 지금 아예 옷 속에다 넣어갖고 왔어요.
아, 그쵸.
<laughs>
알겠어. 라떼 산책 잘하고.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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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유, 진짜. 들어가. 아, 들어가. 라떼 들어가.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들어가, 들어가. 아이고, 이쁘다. 아, 추워, 추워. 추워.
횟집 사장님 만나서 좋았어? 응? 어때? 어때야? 볼 게 많아, 라떼야? 어이구, 라떼가 핥아주니까 엄청 따뜻하네. 와, 저기 노골대에도 사람 엄청 많네. 뜨끈한 감자탕 먹고 싶다. 감자탕. 아. 왜? 라떼, 들어가, 들어가. 안 돼, 안 돼. 나오지 마. 제발, 나오지 마. 들어가. 나 여기서 뭐 사고 싶어? 아빠도 뭐 사고 싶다. 아, 아빠 배부른데 치킨이 먹고 싶지? 치킨 먹고 싶다. 옳지. 저기도 뭐 공사하네? 또 뭐 새로운 거 들어오나 보다. 이거. 어때? 아빠 팔 아파. <laughs> 힘들다. 팔이 너무 아파. 어우, 우리 라떼. 얼빡 사진. 라떼. 차 온다. 봐봐. 지금 반쯤 나왔대, 반쯤. 반쯤 나왔어. 한 손으로 턱 받치고, 한 손으로 찍고 있어. 가만히 있어. 라떼. 아이고, 아이. 이러다 아빠 넘어지면 큰일 난다, 진짜. 이놈, 이놈. 아우, 진짜. 라떼, 이거 좀 눌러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라떼, 네가 좀 눌러봐. 응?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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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진짜. 이게 뭐야? 응? 어때? 애들 빨리 내려와라. 이제 먹는데 집에 빨리 가야 되겠어요. 너무 너무 추워. 누가 오네? 누가 온다. 이쪽으로 오시네? 어허. 얌전했어. 알았지? 어? 소리친다. 또 내려가셔. 어. 어때? 기다려. 우리 아직 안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갈까 있지? 진짜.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뭐야? 아이고. 라떼야. 아빠 힘들어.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빨리 찾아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응? 왜? 어디 갔어? 빨리 엄마 찾아. 엄마 없으면 어떡하게? 엄마 어디 갔어? 빨리 찾아봐. 여기 있나? 거기 있어? <laughs> 왜? 엄마 없네?
엄마 없네? 엄마 어디 갔지? 주방에 있나? 여기 있나? 없네? 여기도 없네? 어디 간 거야? 소파에 있나? 소파에 있나? 어, 소파에도 없네. 응? 여기 뒤에 있나? 여기 뒤에 있나? 거기도 없지? 큰일 났네. 잘 찾아봐. 아빠 방에 가봐. 방에 가봐. 어, 여기도 없네. 여기도 없네. 없어, 여기도 없어. 엄마 어딨어? 어디 갔어? 응? 저기 가보자. 여기 있나? 어? 여기 있나? 엄마 여기 있나? 엄마 거기 있어? 아, 엄마 거기 있어. 엄마 어딨어? 엄마 불러봐. 이제 그만 쉬어.